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클로봇에 대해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금일 기준 마이너스 자 오 퍼센트에 준하는 약세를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자, 캔들 흐름상으로는 자 음봉이 자 이렇게 나타나고 있고, 자 윗꼬리가 이렇게 자 나와주고 있는 모습을 만들어주고 있기 때문에 자 매도 압력이 그만큼 강하다라는 것을 의미하고 추가적으로 하락폭을 더 늘릴 가능성도 있는 위치가 됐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 종목이 이제 계속해서 하락을 한다라고 할 때는 결국에는 자, 투심이 여러분들 너무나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자, 이 투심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 건데, 자, 몇 가지 지표를 통해서 얘기를 좀 할 겁니다. 자, 엠에이씨디, 씨씨아이, 알에스아이, 자, 이 세 가지 지표로 자 내용을 좀 말씀드릴 겁니다. 자, 일 차적으로 엠에이씨디를 자 말씀드리면, 자, 대표적으로 추세를 우리가 확인할 때 사용하는 지표죠. 자, 지금 현재 추세를 보면 어떻죠? 자, 여기를 보시면은 기준선 라인은 이렇게 지금 데드 크로스로 자 엠에이씨디 라인이 이탈하고 있다. 자, 얘기를 통해서 볼 때 자, 하락 추세 속에 있다라고 자 말씀을 드리고요. 자, 그렇다면 이 하락이 언제까지 이어질 건지 자 이것도 확인을 해봐야겠죠. 자, 이거는 과매수와 과매도 지표를 통해서 자 이거를 체크를 할 겁니다. 자, 첫 번째로 이제 씨씨아이를 볼 거예요. 자, 그리고 아래는 이제 두 번째로 알에스아이를 볼 건데, 자, 둘 다 공통적으로 과매수와 과매도를 확인하는 거죠. 자, 이거를 이중 체크, 더블 체크를 할 겁니다. 자, 그렇게 해서 신뢰도를 끌어올려 갈 겁니다, 여러분들. 자, 일단은 씨씨아이 라인으로 보시면은 자, 역사적으로 볼 때 여기, 여기를 보면 어떻죠? 자, 이 구간이 지금 계속해서 지지 구간, 자, 심리적인 지지 구간으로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거를 생각을 했을 때 지금 현재 이런 모습을 현재 지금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약간 추가적으로 좀 더 내려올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요 정도 수준의 투심 악화가 추가적으로 가능하다라는 거 자 먼저 얘기를 하겠고요. 자, 알에스아이 상으로 보면은 자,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 이 구간을 깨고 이탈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투심선을 지금 어떻게 하고 있죠? 자, 이렇게 선이 있으면은 확대를 했을 때 저항 맞고 저항 맞고 지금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지금 보면 씨씨아이와는 약간 결이 다릅니다. 자, 씨씨아이 같은 경우는 올라가다가 못 올라가는 느낌이지만, 자, 알에스아이는 애시당초 상단에 투심 라인이 자 저항으로 깔려 있습니다. 그래서 자, 계속해서 매도 압력이 강해질 수밖에 없었다라는 거를 우리가 알에스아이를 통해서는 자, 볼 수가 있고요. 자, 그러면 이게 빠진다라고 하면은 자, 보시면은 자, 여기죠, 앞단. 자, 여기까지는 자, 한 번 더 내려와 줄 수 있다. 자, 아주 미세합니다, 미세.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씨씨아이와 알에스아이를 통해서 보시면은 자, 여기서도 약간의 추가적인 투심 악화, 그리고 씨씨아이를 통해서도 추가적인 투심 악화. 자, 결국에는 조정이 더 나와줄 수밖에 없는 위치였다라는 걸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여기서 한 번 더 자, 우리가 짚고 넘어갈 수 있어요. 자, 그렇다면 이게 여기까지도 떨어질 가능성이 있느냐? 자, 그러면 여러분들 여기까지 빠진다라는 거예요. 지금 현재로서는 자, 이렇게까지 하락을 한다라는 거는 자, 지나치게 과한 우려다. 과한 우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자, 여기까지 내려갈 수 있는 경우는 한 가지가 있겠죠. 자, 결국엔 여기서 이제 어떻게 된다? 이 구간에서 이거를 깨고 내려왔다가 여기서 추가적인 저점을 한 번 더 만들고 자, 이렇게 올라갔다가 내려올 때가 있을 거예요. 자, 그렇게 되면 여기가 새로운 지지 라인이 되기 때문에 자, 이런 가운데에서는 저점을 더 낮춰갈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자, 결국에 뭐죠? 이런 얘기가 나와준다는 얘기는 투심의 반등이 일 차적으로 그 전에 수반이 될 수밖에 없어요. 자, 결국에는 투심이 수반돼서 주가가 상승을 한 다음에 다시 또 이렇게 내려오는 그림이기 때문에, 자, 고점을 높인 다음에 내려오면은, 자, 이 알에스아이 투심이 떨어지는 고점의 위치가 다르기 때문에 이게 곧 급락으로 이어진다라는 건 아니에요. 근데 확실한 거는 여기까지 내려오기 위해서는 투심이 반등했다가 내려와야 된다. 자, 그럼 결국 이 클로봇도 주가가 한 번 더 반등이 나와줄 수밖에 없다는 얘기죠. 지금 위치에선 바닥 투심이 한 번 더 강하게 들어줄 수 있다라고 우리가 예상을 해볼 수 있다는 얘기예요. 자, 여기를 보시면은 자, 하단 라인, 상단 라인이 모두 다 아래로 내려가고 있죠. 자, 그리고 중심 라인을 돌파를 일단 못하고 있다. 자, 이거를 통해서도 매도 압력이 계속해서 우위라는 거 우리가 확인을 해볼 수가 있고요. 자, 근데 볼린저 밴드 상에서는 자, 여기서 이미 과매도 확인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올라갔다가 눌려주고 있는 거기 때문에 자, 제가 앞서 씨씨아이를 통해 말씀드렸던 것처럼 자, 이 기준 라인을 자, 딛고 다시 한 번 더 투심이 올라올 거다. 근데 약간의 조정폭이 있다고 했습니다. 자, 그 조정폭이 좀 뭐라고 생각을 하느냐? 자, 바로 여기서 확인할 수 있는 볼린저 밴드 하단 라인까지의 자, 추가적인 갭입니다. 자, 이 갭을 토대로 해서 반등이 한 번 더 나와줄 수 있다라고 자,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자, 이렇게 텔레그램 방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누구나 입장이 가능하시고요. 자, 들어오셔서 수익까지 챙겨갈 수 있는 방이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 방에 들어오시는 분들께 제가 이렇게 문자를 드립니다. 자, 매일 아침 여덟 시 삼십 분마다 시초가 단타 종목을 딱 두 개씩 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날짜 씨피시스템과 지투지 바이오를 드렸고요. 자, 폭등이 예상되는 종목으로만 바닥 구간에서 매수 의견을 드리기 때문에 참여만 하시면 누구나 안정적으로 수익을 쌓아갈 수 있다라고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공일공 팔공공삼 일일칠삼 번으로 자, 시초가라고 남겨주시는 분들, 자, 매일 아침 여덟 시 삼십 분마다 자, 시초가 단타 두 종목씩 여러분들께 문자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영상 속에서 검색식 전자책 그리고 예언의 추천주 설명까지 자, 다양한 내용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내용 끝까지 집중 부탁드리겠고요. 자, 좋아요 따봉이랑 구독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주식 투자 마스터 가이드북. 자, 투자에 대해서 항상 어려움을 느끼고 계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제 책을 만들기를 시작을 했는데, 제 책이 드디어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내용을 좀 확대해서 보시면은 초급편 주식의 구조와 시장의 원리부터 해서 쭉쭉 내려가면은 내용들이 엄청나게 많아요. 그리고 중급, 재무분석, 산업분석의 기술 해서 뭐 손익계산서, 재무상태표부터 해서 여러분들이 알아야 되는 내용들이 엄청나게 많다라는 얘기죠. 자, 그리고 이제 거래할 때 필요한 내용들, 그리고 고급편까지 있습니다. 자, 내가 이제 기초가 아니고 중급 이상이라고 하더라도 자, 여러분들이 자, 얻어갈 수 있는 내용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마지막에는 자, 삼성, 현대, 자, 그리고 엘지, 자, 이런 대기업들, 대기업들 관련해서 여러분들이 꼭 챙겨가야 되는 투자 포인트들도 같이 넣어놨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자, 이런 투자 철학과 생존 전략. 사실 이게 제일 중요한 거죠. 자, 책 내용 같은 경우는 총 삼십팔 페이지짜리입니다. 자, 그렇게 길지는 않아요. 자, 받아가시면은 하루면은 읽어볼 수 있는 양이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거래를 할 때 책상 한켠에 놓고 참고하면서 참고서로도 쓸 수가 있습니다. 자, 아직 출판 전이기 때문에 구독자분들에게 무료 나눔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자, 공일공 팔공공삼 일일칠삼 번으로 자, 전자책이라고 남겨주시는 분들 제가 직접 만든 자, 이 주식투자 마스터 가이드북, 자, 이 피디에프 파일을 여러분들께 하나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착순 백 명으로 자, 진행이 되는 만큼 자, 이번 기회에 꼭 챙겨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여러분들이 꼭 챙겨가야 될 단 하나의 매집주에 대해서 자, 말씀을 드려볼 겁니다. 자, 우리는 단 한 종목으로 우리들의 계좌를 쉽게 바꿔갈 수가 있습니다. 자, 코스피가 사천을 돌파했습니다. 자, 이재명 대통령의 자, 공약처럼 지금 현재 자, 오천까지 추가적으로 이십 퍼센트가량 자, 상승폭을 남겨놓은 상태인데, 자, 지금 기세면은 분명히 오천까지 저는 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근데 중요한 건 뭐죠? 자, 대형주 장세다. 자, 대형주 장세 속에서 중소형주는 현재 외면을 받고 있다. 자, 사천을 가든 오천을 가든 여러분들이 대응하지 않고 움직이지 않으면은 자, 결국 여러분들에게 저는 마이너스에 머무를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제가 그래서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그 한 종목에 대해서 대략적인 내용 말씀을 드릴 건데, 자, 유보율 삼천 퍼센트 이상, 영업이익 오 분기 연속 흑자 상태입니다. 자, 일단 이것만 봐도 상당히 매력적인 주식입니다. 자, 두 번째로 현금 창출이 너무나도 큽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제가 볼 때는 무상증자 최소 일 대 오까지 현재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 사업 흐름이라면은 내년 상반기에 자, 얘기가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요. 자, 이거에 따른 기대감은 언제부터죠? 자, 올 하반기부터 주가 반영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지금이 바로 기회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게 바로 그 종목의 차트입니다. 자, 횡보를 엄청나게 오래 했어요. 자, 바닥이 정해진 종목이다. 자, 그리고 아래 거래량을 보시면은 자, 폭발적인 매집량도 현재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자, 더 중요한 거, 지금 현재 삼성전자를 중심으로 해서 증시가 폭등을 하고 있는데 자회사 사업군의 반도체 패키징도 현재 확인되고 있습니다. 충분히 같이 엮어가지고 따따블 상승을 시킬 수 있다. 자, 저는 목표가 육천 원까지 현재 바라보고 있습니다. 자, 앞으로 최소 이백 퍼센트 편안한 보유가 가능하다. 자, 반드시 여러분들이 챙겨가야 되는 자, 이 종목 자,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공일공 팔공공삼 일일칠삼 번으로 자, 매집이라고 남겨주시는 분들, 자, 편안한 보유가 가능한 자, 무려 이백 퍼센트까지 기대를 할 수 있는 이 종목, 자, 이 종목의 이름을 바로 오픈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금일 여러분들께 자, 말씀드릴 조건 검색식, 자, 이 내용을 자, 지금부터 좀 시작을 할 건데요. 자, 오늘 준비한 검색식은 자, 모멘텀 돌파 세력 포착 검색식입니다. 자, 총 이렇게 일곱 가지 항목으로 제가 내용 구성을 했습니다. 자, 각각의 항목에 대해서 자, 옆에 보시면은 어느 구간에서 자, 이 부분 세팅 값을 여러분들이 찾을 수 있는지 제가 이거를 자, 각각 이렇게 표기를 해놨으니까 자, 이 내용들 여러분들이 챙겨가시면 된다라고 자, 말씀드리겠고요. 자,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거래대금 같은 경우는 자, 단기간에 세력이 돌파하는 거를 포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일단 오십억을 자, 기준치로 설정을 했습니다. 자, 근데 이 거래량이 오늘만 발생하는 거면 안 되겠죠.
자, 이 당일 발생한 거래량 자체가 최근 오 일 평균 거래량의 삼백 퍼센트, 자, 세 배 이상 추가적으로 상승의 가능성이 높은 종목으로 자, 이렇게 세팅을 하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는 돈의 흐름으로 자, 이렇게 체크를 한 겁니다. 자, 다음으로는 자, 모든 사람들이 사용하는 지표도 활용을 해봐야겠죠. 자, 종가 기준 이십 일 이동평균선 위로 올라와 있는 거. 자, 일단 중기적 관점에서 자, 투심이 살아있는 종목만 자, 가져가겠다는 얘기죠. 자, 근데 이런 경우도 있을 수 있어요. 자, 이십 일 이동평균선 위에는 존재하지만 단기적으로는 자, 오 일선 아래로 빠져가지고 단기 투심이 무너진 경우도 있겠죠. 자, 이런 거는 배제를 해야 됩니다. 자, 우리가 챙겨가고자 하는 거는 자, 말 그대로 모멘텀 돌파예요. 추가적인 상승에 대한 모멘텀이 더 강하게 생긴 자, 그런 종목을 찾는 거기 때문에 자, 오 일선보다 자, 이십 일선이 더 아래에 있어야 된다. 자, 이 두 가지는 뭐죠? 많은 분들이 거래를 할 때 자, 신경을 쓰고 있는 이동평균선에 대한 내용입니다. 자, 일 번, 이 번은 거래량, 자, 삼 번, 사 번은 이동평균 투심이에요. 자, 그 다음으로는 직접적으로 가격에 대한 얘기, 가격에 대한 얘기도 우리가 체크를 해야 됩니다, 여러분. 자, 추가적으로 새로운 모멘텀을 얻어간다는 얘기는 자, 일정 기간 내 박스권을 위로 돌파를 한다는 뜻이겠죠. 자, 그러면 우리는 뭘 찾아야 됩니까? 신고가를 자, 만들기 위해서 달려가고 있는 그런 종목을 우리들이 선택을 해야 됩니다. 자, 당일 고가가 최근 이십 일, 자, 이십 봉이죠. 이십 봉. 최근 이십 일 최고가보다 크거나 같아야 된다. 자, 말 그대로 신고가를 오늘 날짜로 다시 한 번 더 뚫어준 자, 그런 종목들 중에서 자, 일, 이, 삼, 사 번을 자, 만족시키는 종목을 찾는 겁니다. 자, 다음으로는 우리가 이제 매수를 하려고 하는데 자, 상한가를 가고 자, 폭주하고 있는 거는 가급적이면 거래하지 않는 게 좋겠죠. 자, 그래서 등락률은 이에서 이십사 퍼센트. 자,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통상적으로 이십 퍼센트 이상 올라간다라고 하면은 자, 고점에 대한 부담이 높은 상태이기 때문에 자, 이십사로 하셔도 좋고 자, 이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까지로 이렇게 세팅을 하셔도 괜찮습니다. 자, 결국에 이거의 의미는 자, 이렇게 상한가와 폭주하는 종목을 빼는 것도 있지만 자, 마이너스로 빠진 종목은 거들떠도 안 보겠다는 얘기입니다. 자, 결국에 종목이 살아서 계속해서 날아가기 위해서는 자, 플러스를 계속 유지를 하는 게 전제죠. 자, 마지막으로 이제 가격, 가격 구간도 체크를 해야 됩니다. 너무 비싸거나 너무 싼 종목, 자, 이런 거는 거래를 할 필요가 전혀 없. 자, 아무리 여러분들 누군가가 이제 상승할 만한 종목이라고 얘기를 해도 자, 오백 원짜리 동전주 그리고 천 원짜리 지폐주 거래하고 싶나요? 자, 잘못 물렸다가는 자, 이런 종목 어떻게 됩니까? 상폐로 가죠. 가격이 너무 낮은 거에는 낮은 이유가 있다. 자, 그래서 저는 오천 원부터 자, 이렇게 설정을 할 겁니다. 자, 통상적으로 오천 원이라고 하면은 자, 천 원짜리 지폐 주식이 일만 원으로 가는 과정 속에 있는 종목일 가능성이 높아요. 자, 그리고 오만 원까지 보는 이유는 자, 중저가의 주식이 십만 원으로 올라가는 과정 속에 있는 종목이다. 자, 추가적으로 상승의 가능성이 많이 열려있는 가격 범주가 이거란 얘기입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총 일곱 가지 자, 이 관점에서 자, 이 모멘텀 돌파 세력 포착 검색식을 여러분들께 설정을 해드릴 거예요. 자, 지금 보는 화면이 조건 검색 자, 이 화면을 세팅을 한 겁니다. 자, 여기 보이는 A, B, C, D, E 자, 여러 가지가 보이죠? 자, 이 화면을 여러분들이 똑같이 가져가시면 돼요. 자, 아래 보시면은 자, F, G, H까지 해서 있죠. 자, 이 구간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이 똑같이 세팅을 하시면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이 항목들 어디서 챙겨가냐? 자, 여기 내용이 엄청 많죠? 자, 제가 앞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거래량, 거래대금, 거래대금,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어느 카테고리 가서 찾아야 되는지 제가 이렇게 하나씩 체크를 한 겁니다. 자, 여러분들은 요것만 보고 어떻게 하면 된다? 이거를 요 왼쪽에 보이는 자, 여기다가 여러분들이 검색어로 입력을 해가지고 똑같이 설정하시면 돼요. 어려운 거 하나도 없습니다. 자, 성과 검증한 거를 좀 보시면은 자, 랜덤으로 클릭을 해줄 겁니다. 자, 일단 하나를 보시면은 자, 이런 식의 흐름이 자, 확인이 되고 있죠. 지금 이 주간의 흐름을 자, 확인을 하고 있는 겁니다. 단기적으로 상승 모멘텀을 강하게 받았을 때 여러분들의 계좌가 바뀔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런 종목만 검색을 해주는 검색식이다. 자, 심지어 이런 구간 시장보다 자, 양전한 수익을 자, 얻어가고 있어요. 자, 다른 경우도 보시면은 자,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자, 급등 수익 나와주고 있죠. 자, 지금 계속해서 보고 있는데 시장 수익보다 계속해서 우상향 해주는, 자, 넘어주는 자, 그런 상승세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나오고 있고, 자, 계속해서 이렇게 이제 바꿔주는 겁니다. 바꿔주면서 보시면은 수익이 나요. 실제로 이렇게 나요. 자, 제가 말씀드린 자, 이 검색식 하나만 여러분들이 잘 설정해 가시면은 분명히 돈이 될 거다. 자, 검색식 설정이 도움이 됐다고 하시는 분들, 자, 공일공팔공공삼 일일칠삼 번으로 자, 아자라고 남겨주시면은 제게 너무나도 큰 힘이 될 것 같고요. 자, 이 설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자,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 자, 이 연락처로 자, 여러분들의 궁금증 남겨주시면은 그 또한 제가 빠르게 자, 피드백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상을 놀라게 한 수많은 예언 중 가장 대중적인 이야기를 꼽으라면 단연 심슨 가족 더 심프슨즈일 것입니다. 단순한 미국 코미디 만화로 시작했던 이 시리즈는 삼십 년 넘는 세월 동안 현실을 예견하듯 놀라운 장면들을 그려왔습니다. 도널드 트럼프의 대통령 당선, 팬데믹, 가상화폐의 등장, 심지어 인공지능 로봇과 인간이 공존하는 미래까지 심슨이 남긴 수많은 에피소드들은 단순한 웃음거리가 아니라 앞으로 벌어질 일들에 대한 묘한 암시처럼 다가왔습니다. 그런데 지금 한국의 증시를 보면 이 만화의 예언이 다시금 현실이 되고 있는 듯한 기분을 지울 수 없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코스피가 드디어 사천 포인트를 돌파했습니다. 단순히 숫자 하나가 올라간 것이 아닙니다. 그동안 수년간 횡보하던 시장이 구조적으로 바뀌기 시작했다는 의미입니다. 심슨이 풍자했던 기술과 돈이 결합한 세상, 에이아이가 지배하는 사회, 대기업의 재편과 새로운 질서의 시작이 바로 지금 우리 앞에서 현실이 되고 있습니다. 이제 중요한 질문이 남습니다. 그렇다면 이 변화 속에서 우리는 어디에 서야 하는가? 그리고 지금 어떤 종목을 꼭 잡아야 하는가? 현재의 코스피 사천은 단순한 경기 회복의 결과가 아닙니다. 이번 상승은 완전히 새로운 성장축의 등장, 즉 산업 패러다임 전환에 기반하고 있습니다. 과거 증시가 제조업과 수출 중심의 구조 위에 있었다면 이제는 에이아이, 데이터, 로봇, 친환경, 방산이라는 새로운 키워드로 재편되고 있습니다. 여기서 주목해야 할 점은 대기업들이 단순한 방향 제시를 넘어 실제 행동에 나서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삼성은 반도체와 에이아이 서버 인프라 투자를 동시에 확대하며 에이아이 반도체 생태계를 구축하고 있고, 현대차그룹은 자동차를 소프트웨어 정의 차량 에스디브이로 바꾸는 전환을 시작했습니다. 엘지그룹은 배터리와 친환경 소재에 올인하며 글로벌 공급망을 재편하고 포스코그룹은 이차전지 소재와 수소 산업으로 사업 영역을 확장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움직임은 단순한 미래 예측이 아니라 심슨이 보여줬던 기술이 인간 사회를 재편하는 흐름 그 자체입니다. 심슨은 이미 수년 전 로봇이 인간의 일자리를 대체하고 기업들이 데이터와 에이아이를 중심으로 재편되는 세상을 그렸습니다. 당시에는 과장된 상상처럼 보였지만 지금 우리 사회는 정확히 그 단계로 진입했습니다. 코스피 사천을 만든 주역 역시 이 같은 변화를 주도한 기업들입니다. 반도체와 에이아이 서버 수요가 폭발하면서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시장을 견인했고 방산과 친환경 인프라 확대로 두산에너빌리티, 현대로템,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대체 상승을 이어갔습니다. 하지만 지금 시장의 초점은 이미 오른 대형주가 아니라 다음 사이클에서 새로운 주인공이 될 기업들입니다. 심슨의 예언처럼 세상의 중심은 언제나 변해왔습니다. 과거 증시의 주도주는 조선, 철강, 자동차였습니다. 그 다음은 반도체와 전기차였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에이아이, 로봇, 데이터 센터, 국방, 신소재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이런 변화는 이미 숫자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정부의 에이아이 산업 전환 예산이 백오십조 원 규모로 확대되고 로봇 국방 에너지 관련 지원이 본격화되면서 관련 기업들의 실적과 수주가 빠르게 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시점에서 가장 중요한 건 어떤 기업이 이 흐름의 중심에 있는가입니다. 심슨은 모두가 같은 미래를 본다고 해서 모두가 같은 결과를 얻는 것은 아니다라고 말하는 듯합니다. 미래를 미리 본 자, 그리고 그 변화를 현실로 바꾼 자만이 살아남습니다. 예를 들어 에이아이 반도체 분야에서는 단순히 서버를 만드는 기업이 아니라 에이아이 칩 설계와 패키징, 냉각, 데이터 처리 인프라까지를 함께 구축하는 기업이 진짜 승자가 될 것입니다. 로봇 분야에서는 단순한 로봇팔 제조가 아니라 산업용 로봇 플랫폼과 에이아이 물류, 자동화 시스템을 결합한 기업이 주도권을 가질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 대기업과 중견기업의 경계가 흐려지고 있습니다. 심슨의 세계에서처럼 기술 하나가 산업 구조 전체를 재편하고 있습니다. 이는 단기 시세가 아니라 십 년을 바꿀 변화입니다. 코스피 사천 시대에 진입한 지금 투자자는 단순히 주가의 높고 낮음을 따지기보다 위치를 보아야 합니다. 이 기업이 산업 구조의 중심에 서 있는가, 변화의 수혜를 가장 먼저 받는가, 그리고 그 변화가 실적으로 이어질 준비가 되어 있는가. 이 세 가지가 향후 주가의 방향을 결정하게 됩니다. 시장은 늘 같은 순서로 움직입니다. 먼저 변화의 신호를 읽은 소수의 자금이 들어옵니다. 다음에는 실적이 확인되면서 기관과 외국인이 참여하고 마지막에는 대중이 뒤늦게 몰려듭니다. 지금은 바로 그 첫 번째와 두 번째 사이의 구간입니다. 즉, 미래의 대세 종목을 선점할 수 있는 골든타임입니다. 심슨은 한 장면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가 미래를 예측할 수는 없지만 다가올 일은 이미 우리 곁에 있다. 이 말은 지금 한국 증시에도 그대로 적용됩니다. 에이아이, 반도체, 로봇, 친환경, 국방, 데이터 이 다섯 가지 키워드는 이미 현실입니다. 하지만 시장은 아직 그 모든 잠재력을 가격에 다 반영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지금이 기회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그 중에서도 예언이 현실이 된 지금 반드시 체크해야 할 핵심 종목들을 문서 형태로 정리했습니다. 심슨이 보여준 미래, 그리고 지금 우리 증시가 보여주는 현실, 이 둘의 교차점에 있는 기업들이 바로 다음 사이클의 승자가 될 것입니다. 이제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심슨의 예언이 단순한 우연이 아니었다면 지금 우리가 보는 이 코스피 사천의 흐름 역시 우연이 아닙니다.
이 시대의 새로운 주인공을 미리 잡는다면 그건 예언이 아니라 준비된 선택이 될 것입니다. 상단 연락처로 공일공 팔공공삼 일일칠삼 문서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해당 종목 리스트와 해설이 담긴 문서를 바로 공개해드리겠습니다. 요즘 시장에서 주목받는 두 가지 키워드는 바로 반도체와 바이오입니다. 이 두 흐름의 중심에 서 있는 기업들이 있습니다. 하나는 씨피시스템, 그리고 또 하나는 지투지 바이오입니다. 서로 다른 산업군이지만 둘 다 최근 뉴스에서 강력한 모멘텀을 보이며 투자자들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먼저 씨피시스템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씨피시스템은 최근 반도체 공급망 확대와 산업용 로봇 시장의 성장에 맞물려 시장에 강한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최근 뉴스에 따르면 씨피시스템은 장중 한때 상한가에 진입하며 거래대금이 팔백억 원을 넘겼습니다. 이 급등세는 단순한 단기 매수세가 아니라 실제 산업 변화 속에서 씨피시스템이 구조적으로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기업으로 인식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씨피시스템은 산업용 케이블 체인 전문 기업으로 반도체 장비와 로봇 산업 모두의 부품을 공급하고 있습니다. 반도체 장비가 점점 복잡해지고 정밀도가 높아지면서 케이블 체인의 품질과 내구성, 그리고 자동화 대응 능력이 중요해졌습니다. 최근 삼성전자와 티에스엠씨 같은 글로벌 반도체 대기업들이 생산 라인을 확대하면서 케이블 체인류 부품의 수요가 빠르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흐름 속에서 씨피시스템은 국내 주요 장비 업체들과의 공급망을 강화하고 있으며 해외 고객사 확대를 통해 글로벌 시장 진출도 본격화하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또한 로봇 산업에서도 씨피시스템의 이름이 자주 등장하고 있습니다. 최근 산업용 로봇과 협동 로봇 수요가 급격히 늘어나면서 로봇의 움직임을 제어하는 케이블 모듈과 체인 시스템의 중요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뉴스에서는 로봇이 움직일 때마다 함께 따라 움직이는 케이블이 안정적으로 작동해야 한다는 점을 강조하며 씨피시스템이 이 분야의 주요 공급 업체 중 하나로 꼽혔습니다. 즉, 씨피시스템은 반도체와 로봇이라는 두 개의 산업 트렌드의 교차점에 위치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이유로 투자자들 사이에서 씨피시스템은 이중 수혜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다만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씨피시스템은 최근 단기간에 주가가 빠르게 상승한 만큼 단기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올 가능성도 있습니다. 또한 실제로 매출이나 영업이익 개선이 이어지지 않는다면 기대감만으로 형성된 주가는 조정을 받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단기 급등 구간에서 추격 매수보다는 조정을 기다리는 전략이 좋고 산업 흐름이 유지되는 한 중장기적으로는 긍정적인 방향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이어서 지투지 바이오를 살펴보겠습니다. 지투지 바이오는 최근 바이오 업계에서 가장 주목받는 기술 중 하나인 장기 지속형 주사제 플랫폼으로 시장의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뉴스에 따르면 지투지 바이오는 이노램프라는 기술을 중심으로 치매, 비만, 조현병 등 복약 순응도가 낮은 질환 치료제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이노램프 기술은 약물을 미립구 형태로 변환해 체내에서 약효가 오랫동안 유지되도록 만드는 방식입니다. 기존 주사제가 일주일에 한 번 투여해야 했다면 이 기술을 통해 세 개월에 한 번으로 줄일 수 있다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이는 환자 입장에서 편의성을 높이고 제약사 입장에서는 복약 순응도를 개선하여 치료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는 기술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최근 미국 학회에서도 지투지 바이오의 기술이 발표되어 주목을 받았습니다.
해당 발표에서 지투지 바이오는 고함량 제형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면서도 부작용을 최소화하는 제조 공정 기술을 소개했습니다. 이 발표가 나온 직후 시장에서는 글로벌 제약사와의 기술 이전 가능성이 커졌다는 전망이 잇따랐습니다. 또한 회사는 바이오 유럽 등 국제 컨퍼런스에 참가해 칠십 건이 넘는 글로벌 제약사들과의 미팅을 진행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단순한 기술 홍보를 넘어 실제 사업화 논의가 진행 중이라는 신호로 받아들여졌습니다. 지투지 바이오는 기술력 외에도 기업 구조 강화 측면에서도 변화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근 내부 인사 개편을 통해 경영 조직을 재정비했고 연구개발 집중도를 높이기 위한 전략적 결정을 내렸습니다. 또한 무상증자를 단행하면서 주주가치 제고와 유동성 개선을 동시에 추진했습니다. 이러한 움직임은 회사가 본격적으로 성장 국면에 진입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투자자 입장에서 지투지 바이오의 핵심은 이노램프 플랫폼이 얼마나 빠르게 상용화되느냐입니다. 해당 기술은 글로벌 빅파마들이 주목하고 있는 영역으로 만약 기술 이전 계약이나 공동개발 협약이 체결된다면 주가의 강력한 상승 동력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다만 바이오 산업 특성상 기술 상용화에는 시간이 걸리고 임상시험이나 인허가 과정에서 일정 지연이 생길 수도 있다는 점은 고려해야 합니다. 따라서 단기 급등을 노리기보다는 중장기 관점에서 기술 진전 속도를 꾸준히 확인하며 접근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정리하자면 씨피시스템은 반도체와 로봇이라는 두 산업의 교차점에서 기회를 잡고 있는 기업이고, 지투지 바이오는 장기 지속형 주사제라는 혁신적인 플랫폼 기술을 기반으로 글로벌 제약사와 협업을 준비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두 종목 모두 산업 트렌드와 기술 발전의 수혜를 받을 가능성이 높으며 각각 실적과 기술이 실제로 성과로 이어지는 시점에서 한 번 더 강한 주가 모멘텀이 나올 수 있습니다. 공일공 팔공공삼 일일칠삼 번으로 추천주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여러분들도 내일부터 관련 문자를 받아보실 수 있도록 해드리겠습니다. 이번 기회를 꼭 잡아가셔서 안정적이면서도 성장성이 있는 종목으로 여러분들의 계좌를 채워가시길 바랍니다.